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릴 거고요. 예, 겨울 스페셜 콘사 일오삼이 번입니다. 이거는 제가 이공이 니트 떴던 예, 그 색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예, 근데 여기 이제 알갱이 들어가 있는 게 반짝이가 들어갔어요. 쥐색에 실버 반짝이 있는 게 들어갔고요. 이 반, 알갱이 크기가 예, 아주 큰 게 아니고 요 정도라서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실들이 좀 두껍고 이렇게 솜, 뽀송뽀송한 솜털 같은 모헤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좀 이렇게 감춰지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따갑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땡땡이가 들어가 있는 실이 하나 들어갔는데, 예, 그거 이렇게 살짝 보이는 정도인데, 예, 이거는 많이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녹색 계열, 예, 수박색 계열이 하나 들어갔고, 전체적으로는, 어, 곤색의 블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실버 반짝이가 예, 이렇게 듬성듬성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요 조금 환한 파란색은 스카이 블루예요. 그리고 여름 실입니다. 삼일오사 번이고요. 이거는 가는 거 네 가닥. 예, 면하고 인견 거의 육 대 사 정도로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면이 육, 인견이 사. 그래서 이제 면이 들어갔는데 부드럽죠. 예, 부드럽고 살짝 광택도 있고요. 이거는 모사용 코바늘 삼 호 정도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색상은 흰색에 아주 연한 하늘색, 그러니까 하늘색이 아주 조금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흰색이라고 하기에는 예, 하늘색 빛이 좀 납니다. 예, 아, 그래서 아주 아주 연한 하늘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, 예, 느낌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여름옷을 뜨는데, 원, 이제 모사용 코바늘 삼 호면은 사실 여름옷을 가장 많이 뜨는 코스, 호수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요즘에는 또 워낙 트렌드 자체가 굵게 많이 뜨기 때문에 예, 삼 호만 돼도 엄청 가늘게 느껴지는데, 예전에 제가 이제 뜨개 배울 때는 삼 호가 거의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근데 여름에는 코바늘로 예, 삼 호 많이 씁니다. 모사용 코바늘, 모사용 코바늘 삼 호예요.
깔끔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